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담홀릭의 제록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예, 월요일에 신제품에 대한 소식을 알려, 알려드리는 시간이죠. 그래서 준비한 게 총 네 가지, 아니 다섯 가지 소식. 자, 혼앱 상점, 혼앱 상점에서 예약받고 있는 로보톤 익스트림 건담 타입 이쿠스 스페셜 버전, 그리고 프리미엄 반다이 온라인샵에서 지엔암즈, 에이치지 지엔암즈 타입 이 리얼 컬러 버전, 그리고 에이치지유씨 기라줄루 길보아 산트기 큐아론기, 그리고 이천십사 씨쓰리 반다이 부스 프라모델관에 대한 신제품들 소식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바로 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첫 번째로 혼앱 상점에서 예약받고 있는 로보톤 익스트림 건담 타입 이쿠스 스페셜 버전, 이름 참 긴데요. 어, 익스트림 버서스라는 게임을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 뮤지션인 그 각트가 직접 성우를 했다는 그런 모빌 슈트인데, 익스트림 건담이라는 게 원래 빨간 색깔 레오스 기가 있고 파란 색깔이 오리지널이죠. 근데 베리에이션으로 얘가 나왔대요. 원래 얘가 오리지널인데, 예, 뭐 약간 의문이 있긴 하지만 뭐 발매를 한다고 합니다. 뭐 어차피 컬러링만 바꾸고 무장 조금 바꿔준 게 전부긴 한데, 그래도 푸른 색깔 클리어가 있는 거 보니까 약간 스트라이크 느낌도 나고, 예, 빌드 너클 되게 잘 쓰게 생겼네요. 익스트림 건담인데 이상하다. 약간 로보톤의 특이, 로보, 로보톤 특유의 프로포션이 약간 허리가 잘록하고 약간 길고 그리고 허벅지가 약간 두꺼운 게 있는데 잘 <laughs> 그대로 반영이 됐고요. 포즈는 역시 프라모델보다는 훨씬 잘 잡히는 걸 알 수 있죠. 어, 프라모델이 저렇게 다리가 잘 모이는 편은 아니에요. 예, 그리고 무장도 이제 레오스에 있던 거, 그거 그대로 갖고 왔습니다. 원래, 원래 이쿠스가 게임 내에서 무장이 없어요. 그냥 바로 거대 그 아머랑 합체를 해버리기 때문에 원래 라이플도 없고 쉴드도 없는데, 예, 추가가 되어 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 뭐 최종 결전 버전을 이렇게 최종 결전을 이렇게 레오스랑 이쿠스랑 해서 재현할 수 있다고 하는데 어디서, 어디서 이게 나왔는지 아마 엑사 코믹스에서 나왔겠죠. 아직 엑사 코믹스를 다 보지 못해가지고 일부만 봐서 잘 모르겠는데, 예, 그래도 요 정도면은 뭐 똑같은 건담 치고는 퀄리티도 괜찮은 것 같고, 제발 나오면은 혼스펙으로 저 얘 그 보스 버전 그 막 페가수스 타입이랑 저 판넬 뭐 원거리 근거리 뭐 다 그거 나왔으면 좋겠어요. 완전 멋있는데, 예, 어쨌든 가격은 사천오백삼십육 엔이고요. 이제 칠월 달에 발송 예정이라고 합니다. 컬러 베리에이션인데 왜 이렇게 늦게 발송을 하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는데, 예, 아마 수량 때문에 아마, 예, 올해 예약을 받는 거겠죠. 자, 그러면 다음 소식으로 프리미엄 반다이 온라인샵에서 에이치지 지엔암즈 타입 이 버전이 리얼 컬러로 버전, 리얼, 리얼 컬러 버전으로 나온다고 하는데, 에이치지 지엔암즈 플러스 엑시아 트란잠 버전, 그러니까 오천오백 엔짜리 그 프라모델을 약간 컬러링 바꾸고 데칼 추가해서 나온 거거든요. 원래 데칼이 없어요. 그리고 그 뭐냐 스티커 실이 들어가거든요. 호일 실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여기는 호일 실이 제거됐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어쨌든 지엔 암즈만 들어있고요. 엑시아는 없습니다. 지엔 암즈만 들어있고 realistic decal이 들어있고 컬러링이 약간 변경, 변경됐고요. 뒷모습도 그렇고 뭐 라인 실이 되게 많이 붙는 걸 알 수 있죠. 여기만 봐도 점점 막 붙고 끝부분에 라인 들어가고 막 바닥에 라인 들어가고 이런데, 솔직히 말, 말해서 지금 이것만 봐서도 느낄 수 있지만 일반판이랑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대신에 중요한 부품이 하나 들어있다고 하죠. 알지와 호환이 가능하다는 그런 부품이 하나 들어있긴 하죠. 아마 그래봤자 그 뭐냐 스트라이크 프리덤에 들어있는 그 액션 베이스 조인트 아시려나 모르겠네. 예, 스트라이크 프리덤 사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 안에 액션 베이스 조인트가 있어요. 예, 동그란 구멍 파져 있는 그게 들어있을 거라는 생각이 저는 강력하게 들거든요. 또, 그러니까 거기, 아, 여기 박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안에 엑시아는 별매고요. 예, 이렇게 뭐 알지를 끼울 수 있고 에이치지를 끼울 수 있다. 그냥 대응하는 거는 에이치지와 알지 두 가지라고 하고요. 어차피 백사십사분의 일 사이즈이기 때문에 가격은 일반판이 오천오백 엔인데 얘는 사천육백사십사 엔이고요. 예, 현재 이거는 클럽지로도 지금 등장을 했기 때문에 구매할 수는 있습니다. 예약을 지금 할 수 있기 때문에 혹시 관심 가시는 분들은 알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가격은 사천육백사십사 엔, 오월 달에 발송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세요. 기라줄루 길보아 산특이. 여러분 아실런지 모르겠는데 삼 화였나요? 삼 화였나요? 그, 그 뭐냐, 버나지가 지구로 떨어질 때 그때 시난주를 쏘려고 했는데 길보아가 막아서죠. 그때 그 기체거든요. 그러니까 한정판으로 나온, 얘 웹 한정으로 나오는 거는 어, 누구냐, 안젤로 자우퍼의 컬러 베리에이션이죠. 똑같습니다. 예, 다른 거 없습니다. 뿔도 달렸고요. 백팩도 똑같고요. 무장도 똑같은데, 예, 뭐 그냥, 그냥 컬러만 이제 초록색으로 그냥, 예, 카키색으로 그냥 나왔는데, 예, 딱히, 음, 저는 일단 길보아 산특이는 뭐 길보아의 그 버프가 있으니까, 그 인정 좋은 아저씨의 버프가 있으니까 그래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 장비로 저기 쉴드 뒤에 보면은 지금 빔 Gatling이 달려 있는데, 저희 Gatling을 이제 쉴드에 꼽을 수 있는 조인트 파츠도 들어있다고 합니다. 예. 길보아 산특이는 뭐 그래도 아무래도 이제 원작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애니메이션 좋아하시는 분들은 길보아가 굉장히 인정 좋게 나오고 그랬기 때문에 구매를 하실 것 같은데, 아, 굉장히 양산기 치고는 사진의 양이 굉장히 많네요. 예. 왜 이렇게 많은지도 모르겠습니다. 예.
저 지금 저것도 저, 저, 저 뒤에 저 에너지, 에너지 케이블도 저 컬러로 안 나왔을 것 같은데. 뭐 이렇게 게, 빔 게틀링 들어있고, 뭐, 예, 큐알온기와 함께 발매했다고 하는데, 예, 가격은 이천삼백칠십육 엔이고요. 예, 유월달에, 유월달에 발매한다고 합니다. 발송한다고 하는데, 길보 선택이 봐주겠어요. 근데 다음 볼 이 큐알온기 누굴까요? 실드에다가 이렇게 펜저 파우스트 이렇게, 어, 스트림 파우스트 이렇게 들고 다니면은 큰일 나는데, 그쵸? 약간 스치기만 해도 터질 텐데 이 멍청이는 실드에다가 네 개나 달고 다닙니다. 아니 뭐 좋다 이거죠. 예, 근데 어찌하여 이렇게 <laughs> 많은 슈트름 파우스트를 들고 다니는지, 그리고 대체 큐아로는 누군지, 예, 굉장히 의문입니다. 그리고 오른손에 들고 있는 스나이퍼 라이플은 신규 조형으로 들어있다고 하고요. 완전히 새로운 무장이라고 합니다. 무장이 다른 것까지는 좋은데, 아, 큐아론이라는 캐릭터에 대한 정보가 그렇게 없어요. 예, 제가 혹시나 해서, 어, 애니메이션 이 화에서 그 빔매그넘에 스쳐서 죽은 그 기라줄루가 아닌가 하고 돌려봤는데요. 어, 안젤로가 아무런 말도 안 합니다. 스친 것만으로 이러고, 예, 누구야! 이러진 않아요. 근데 제가 <laughs> 생각하기에는 그때 죽은 그 친위대가 아닌가. 이게 친위대 개체거든요, 이거. 예. 그때 죽은 친위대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뭐, 실드 조인트 파츠가 들어있다랑, 그리고 저기 스나이퍼 라이플이 신규 조형으로 들어있다는 거 빼고는 친위대기랑 똑같으니까요. 어, 이걸 살까 말까 고민하지 말고 그냥, 그냥 끌리는 대로 <laughs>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별로네 싶으면 안 사면 되고요. 예. 가격은 이천백육십 엔. 이천백육십 엔? 어, 예. 비싼데? <laughs> 예, 유월 달에 발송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세요. 이제 씨쓰리 이번에 삼월 십사일부터 십육일까지 열린, 예, 씨쓰리 반다이 부스 프라모델 관을 한번 이모저모 보겠습니다. 일단은 입구죠. 이번에 올해 유, 유니콘 끝난다고 막 난리 피우는 것 같아요. 막 유니콘 엄청 밀어주고 있는데, 예, 행사장에서도 당연히 엄청나게 밀어주고 있고요. 사진 찍으신 분 잘못인지 몰라도 지금, 예, 오드리 번의 얼굴이 약간 에바 이 호기 같은 느낌도 있습니다. 예, 거울에 비친 눈까지. 요상한 사진을 저렇게 이렇게 유니콘이랍시고 또 테피스트리 전시를 해놨는데, 테피스트리는 좋은데 뭐 밑에 설정화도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많이들 봤겠죠? 예. 저, 저 안에서 이제 대체 내 단 하나의 희망은 어디 있는지 잘 안 보이네요. 저것만 찍어주지 좀. 그리고 뭐 설정화나 대본집 같은 게 여기 전시가 또 되어 있었다고 해요. 예, 저거 같은 경우는 전 좀 수집을 할 수 있으면 하고 싶을 정도? 예, 저는 대본집 같은 건 한번 보면은 어, 그래도 뭐 어떤 심정이었는지 막, 막 이런 거 막 써놓고 그렇기 때문에 성우들이, 예.
한번 볼만한데. 그리고 이제 유니콘에 대한 디오라마가 있었고요. 또 큰 디오라마인데 저, 저렇게 전투가 되진 않겠죠. 그리고 옆에 이제 목업으로 된 크샤트리아 리페어드, 이번에 칠 화에서 등장을 할 텐데 리페어드가 목업으로 에이치지오씨 발매한다고 목업도 이렇게 나왔다고 합니다. 옙. 빔자벨린, 그러고 보니까 빔자벨린이 손에 달려 있었죠. 빔자벨린도 드디어 에이치지유씨 사이즈로 나오는군요. 자, 넘어가세요. 이제 메탈 빌드랑 예, 그쪽에 대한 전시인데 지금 왼쪽에 보이고 있는 에스디가 우리가 알고 있는 비비전사가 아니라요. 어, 반다이 아시아라는 곳에서, 반다이 아시아에서 나오는 피규어입니다. 피규어. 에스디 비율의 피규어. 그래가지고 제가 봤는데 별로예요. <laughs> 예, 라인업은 많은데 별로입니다. 예, 어깨가 예, 파워 숄더, 이제 숄더 어택 당하면은 아, 약간 큰일 날 것 같은, 약간의 레슬링 기술 중에 스피어라는 거 있죠. 예, 그런 거 당하면은 큰일 날 것 같은 그런 어깨를 갖고 있어서 비율은 별로입니다. 그리고 빌드 파이터즈 관이 있는데 앞에 십분의 일 빌드 스트라이크라고 하긴 그렇고, 그러니까 빌드 스트라이크가 원래 십삼 센티미터니까 한 백삼십 센티미터가 됐으니까 약간 열 배, 열 배 사이즈의 <laughs> 빌드 스트라이크 서 있고요. 안에는 어, 각종 이제 빌드 커스텀된 이제 뭐 빌드 커스텀이나 뭐 시리즈별로 된 이제 건프라들을 전시했다고 하고요. 어, 설정화라든가 왼쪽에 카와구치 명인의 예, <laughs> 전신, 전신 사진이라든가, 예, 역시 열 배 사이즈의 배아까 이상이라든가 여러 가지가 전시돼 있었, 돼, 돼 있었다고 해요. 예, 볼만은 했다고 합니다. 예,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저도 저 배아까이랑 사진 찍고 싶은데, 요거는 이제 연예인이나 뭐 유명인들이 만든 건프라입니다. 예, 이렇게 관이 따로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제일 중요한 거죠. 에, 알지 건담 엑시아의 샘플 사진인데 액션 포즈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원래 저렇게 다리를 벌리면은 허리춤에 있는 저 지엔 블레이드는 떨어지거든요, 보통. 막 이렇게 푹 빠지고 그러는데 엠지도 빠졌고 에이치지도 빠졌고 백분의 일도 빠졌고 다 빠졌는데 얘는 안 빠진 거 보니까 예, 뭐 되게 튼튼하게 고정이 되나봐요. 아주 마음에 드는 고정인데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전신을 이제 서 있는 모습은 이런 모습. 예, 굉장히 뭐랄까 튼실하다, 튼실하다 할까? 예, 저, 저는 최소 엠지보다는 더 좋은 것 같아요. 잘 나온 것 같아요. 사람들이 뭐 세간에서는 무릎이 이상하네 어쩌네 하지만 알지에서는 새로운 걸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얘네들도 어른들의 사정이 있잖아요. 어쩔 수 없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에이치지로 나오는 빌드 파이터즈로 나오는 예, 크로스본 건담 카이. 예, 크로스본 건담 커스텀이죠. 예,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이오리 세이가 이거를 쓴다고 해요. 막바지 가서. 굉장히 궁금하긴 한데 아직은 제대로 된 정보가 공개되지 않았기 때문에 궁금할 뿐이죠, 그냥. 위에서 본 모습. 자, 다음으로 엑시아 다크매터인데 흠. 진짜 흠. 예, 일단 이거는 도색되어 있는 모습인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지금 원래 저렇게 광택이 없는데 있는 거 보니까 예, 도색이 된 것 같긴 합니다. 멋있다고도 할 수 없고 좀 멋없다고도 할 수 없고 이게 왜, 왜 저렇게 빨간색으로 칠했는지 모르겠는데, 뒤에는 이제 다크메터 부스터, 다크메터가 달고 있는 부스터죠. 저걸 또 어디다 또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지 굉장히 궁금할 것 같습니다. 날개는 멋있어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쵸? 자, 다음으로 이제 에이치지 또 빌드파이터, 빌드파이터로 이번에 출시한 미스 사자비. 예, 미스가 예, 미세스 할 때 미스인 사람, 그, 그걸로 알았는데, 저는 그걸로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정말, 예, 틀렸다 할 때 쓰는 미스더라고요. 예, 디자인이 미스라서 미스 사자비인 것 같은 정말로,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다음으로 이제 이번에 예약 중이었던, 예, 월광접 에이치지, 예, 나오는 턴에이용 월광접. 디테일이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굉장히 나비 진짜 약간 뭐랄까 군대에 있는 팅커벨 같은, 아, 아닙니다. 예, 넘어가고요. 이제 엠지 프라모 건담 블루 컬러 또 도색된 버전이 또 이렇게 전시되어 있는데, 실 부분이 지금 어깨 부분이랑 그런 건 많은 부분을 다수 실로 처리하고 있다고 하니까 조립해봐야 알 것 같지만, 예, 호감은 가지 않네요. 그리고 프로토타입 건담 같은 경우는 좋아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프로토타입, 프로토타입 건담이 또 검은 색깔과 하얀 색깔의 조합이다 보니까 굉장히 좀 무게감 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을 주거든요. 예, 그리고 예, 엠, 마찬가지로 예, 웹한정이었던 엠지 건담 엑시아 리페어 투입니다. 어, 소드가 새로 조형이 됐고 허벅지나 어깨 등등 그런 부분이 새로 조형이 됐죠. 자, 다음으로 제간 D형인데 그냥, 그냥 제간 같아요. 그냥 그 뭐지? 스타크 제간 안에 들어있는 제간 같은, 예, 그런 느낌. 예, 이거 두 개랑 스타크 제간 있으면 소대가 완성이 되겠죠. 크샤트리한테, 크샤트리한테 당하긴 했지만, 예, 그렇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아까 봤던 그 웹한정, 웹한정 지엔 암즈. 에, 뭐, <laughs> 뭐, 별거 없습니다. 지엔 암즈, 예, 정말 별거 없습니다. 그냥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이게 사출색도 일반판이랑 똑같은 것 같은데, 아무리 그래도 참 이건 너무 비싸게 받아먹는 거 아닌가, 예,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제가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네요. 예, 또 숨가쁘게 십오 분을 달려왔는데, 예, 오늘은 여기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어, 새로운 신제품들이 나오는 만큼 저희도 리뷰를 많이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요. 앞으로 건프라 신제품 리뷰가, 리뷰가, 어, 양이 많은 경우에 약간 나눠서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좀 바빠서 말이죠. 하하. 자, 그러면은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건프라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봐요. 빠빠시. 안녕.